오늘 여호수아 칠 장에 보면은요, 아이성과의 전투가 나옵니다. 이 아이성은 작고 조그만 성이니까 우리가 여리고성도 무너뜨렸는데 이쯤이야 뭐 이삼천 명만 데리고 가면 무너뜨릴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아이성 점령해 나갔다가 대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영적 전쟁의 필수 체크 덕목은 항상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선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필수 체크는 여러분의 신앙의 어떤 율법적인 행위, 도덕적인 행위, 내가 무엇을 했냐, 이것보다 바리새인들은 그 율법주의자들이기 때문에 율법의 정신, 하나님 사랑 관계의 초점이 아니고 율법을 얼마나 잘했냐 잘못했냐 주의자로 빠져버렸죠. 여러분은 율법주의자가 되지 마시고 율법의 정신을 따라서 항상 하나님과 관계가 우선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고 내가 삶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나와 함께하심, 그 관계가 중요한 거예요. 근데 여호수아는 아이성과의 전투를 앞두고선 이 관계를 체크하지 않았습니다. 일 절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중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하나님이 여리고성과의 그 점령하면은 첫 번째 전, 전쟁이었기 때문에 그 노획물들은 전부 다 하나님께 돌려라. 첫 것은 하나님의 것이니 거룩한 것이다. 그런데 예, 유다지파 아간이 그 물건의 일부를 자기 장막에 땅 파놓고 숨겨놨습니다. 하나님이 이 일로 지금 진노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호수아는 아이성과의 전투를 앞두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내가 지금 하나님과 관계가 바른지 우리 민족이 하나님과 관계가 바른지 체크한 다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관계가 틀어진 것들은 돌이키고 관계를 회복시키고 이런 시간을 갖지 않고 여리고성도 이겼는데 아이성쯤이야 했다가 큰 대패를 당하고 말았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신앙생활은 일 순위가 뭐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우선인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으면 아무리 큰 성 여리고성도 무너뜨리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약하면은 작은 성 아이성은 못 무너뜨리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은 아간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물을 손에 대었어. 굉장히 지금 마음이 상해 계세요. 하나님은 이 거룩함에 대해서만큼은 타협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아간이 어떻게 죽은 줄 아시잖아요. 그와 그 가족과 자식들과 부인과 동물들, 가축들까지, 물건들까지 다 골짜기에 모아놓고 돌을 던지고 불로 태워서 온 가족이 멸절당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침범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내 삶에 하나님과의 그 관계, 특별히 하나님의 거룩함을, 하나님을 업신 여긴 것이 무엇이 있는가, 이걸 돌이켜 봐야 돼요. 첫째는 말씀에 벗어난 게 없는가? 둘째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거스린 건 없는가? 셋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던 것들은 없는가? 참, 그, 그분의 영광과 그분의 거룩하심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것들이 없는가? 그래서 우리 주기도문 아홉 가지 자기 성찰도 있듯이요. 우리는 하나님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분의 이름의 거룩함을 내가 훼손시킨 건 없던가. 하여튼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주의해야 돼요. 그게 죄고 유혹이고 나쁜 행실들일 겁니다. 이것을 먼저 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이런 걸 안 하고 하나님은 임마누엘 하나님이니까 나를 사랑하시지. 그러면서 하나님 날 사랑하니까 하고 팍팍 앞서가거나 일을 저질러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그분과 동행하면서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관계를 아나요? 어떻게 그 교제를 아나요? 그분의 임재 안에서 사는 훈련을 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면서 매일매일 그분을 예배하고 기도하고 그분을 찾는 것 가운데 그분이 찾아오시는 그러한 세미한 임재하심, 또한 사랑하심, 친밀함을 우리가 겪어야 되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밤기도 열심히 할 때 주님 사모해요, 사랑해요 하면 주님이 찾아오시는데 어느 날은 아무리 불러도 찾아오지 않으시니까 주님 왜 그러십니까? 그때 주님이 죄를 지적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죄를 회개하고 인간과의 관계에서 상처 준 거 회개하고 풀고 주님 찾으면 또 주님의 임재가 찾아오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분과의 관계 안에 있는 거예요. 그냥 막 예배 시간에만 나와서 느끼는 관계가 아니고 내가 뭐 무슨 일을 좀 해서 느끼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여러분이 항상 주님 안에 거하는 그분의 임재 안에서 이 관계를 맺어야 돼요. 미련한 다섯 처녀, 슬기로운 다섯 처녀 똑같이 등이 있었고 미련한 다섯 처녀도 기름이 있었습니다. 기름은 은혜, 성령의 은혜인데 기름이 떨어져 가는 거예요. 그때 다 떨어지니까 주님이 오셔서 등불을 못 밝히는 거예요. 뭘 이야기하는 거예요? 똑같이 신앙생활 하는데 주님과의 관계를 이렇게 임재 안에서 체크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런 부류는 정말 소수예요. 주님과 정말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의 친밀함을 느끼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관계를 할 줄 모르는 사람은 자기의 행위로, 자기 열심으로 내가 은사받고 내가 능력 있고 내가 예전에 뭔 일 했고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관계에 민감한 사람은요, 교만하지 않아요. 또한 습관적인 죄에 있지 않아요. 쉽게 남 판단하고 함부로 말하고, 응? 자기 주장 세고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움직이는 것에 예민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가장 중요한 사역은요, 주님과 관계를 잘 맺는 사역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믿으십니까? 주님과 함께 있는 사역을 잘하는 사람이 사역을 잘하는 거예요. 내가 주님과 함께 있어서 주님의 친밀함을 느끼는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도 주님의 임재를 느끼게 해주는 거예요. 내가 주님과 안에서 내적 치유가 되는 사람이 다른 사람도 내적 치유를 해주는 거예요. 주님의 음성을 잘 듣는 주님과의 관계가 되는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도 정말 내면기도, 심령기도, 예언기도도 해줄 수 있는 거예요. 다 내가 관계가 주님과 깊어질수록 이게 펼쳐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과의 관계를 잘 맺는 거에 목적을 가지세요. 교회의 목회자의 목적은 성도들이 주님과의 관계를 잘 맺도록 하는 것이지, 그냥 종교적인 교인, 겉으로 볼 때 그냥 편안하고 즐겁고 그냥 뭐 그리스도인의 외형적인 모습에 머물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걸 얼마나 세밀하게 받느냐, 목회자가 이걸 얼마나 세밀하게 훈련을 받느냐에 따라서 성도들도 훈련시킬 수 있고 여러분들도 이걸 세밀하게 받을수록 주변 사람들한테 세밀하게 주님의 인도하심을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그냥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과의 관계에 집중하는, 우리에게는 항상 첫사랑 회복과 주님과의 관계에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여호수아는 이게 훈련이 안 됐어요. 그래서 승리하니까 방심하는 거예요. 내가 여리고성을 우리가 무너뜨렸다. 승리의 기쁨에 취해서 아이성쯤이야. 그냥 무너질 수도 있지. 여러분, 여리고성도 자기들의 힘으로 무너뜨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무너뜨린 거예요. 아이성은 작으니까 자기 힘으로 무너뜨릴 수 있을 것 같아도 절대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전쟁이니까. 믿으십니까? 이 전쟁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이기 때문에 작은 성이라고 내가 무너뜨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야 무너뜨릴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큰 일이라 해가지고 하나님이 하, 이거 역사가 일어날까? 이것이 가능할까? 아니에요. 여러분의 하나님과 관계가 좋으면은 그것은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작은 일이라도 아, 이건 내가 할 수 있어 해보면 됩니까? 안 돼요. 왜? 내가 하나님께 이것을 맡기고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그걸 내 힘으로 하려 하니까 하나님께 속한 전쟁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은혜 받으면 그 은혜 안에서 조금 조금씩 이겨나가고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뭔가 좀 나아지고 되는 것 같으면 그때부터는 내가 하는 겁니다. 내가. 이까짓 거 뭐 이 정도쯤이야. 그러다가 방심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패배하는 거예요. 은혜 받고 성공하고 은사 받고 승리하면 더 조심하고 더 깨어서 겸손하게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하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더 주님을 찾아야 되는데 벌써 교만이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 큰 일이고 작은 일이지 주님 볼 때는 다 똑같은 일이에요. 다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기 때문에 작은 일도 주님 볼 때는 큰 것이고 큰 일도 주님 볼 때는 똑같이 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쟁은 전부가 다 하나님께 속하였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거룩한 전쟁이기 때문에. 저도 보면은 여러분도 보면은 내가 해보려고 하면 안 돼요. 전도 좀 해보려고 해도 내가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오히려 그게 틀어져요. 그러나 주님께 맡기고 기도하면서 하면은 이상하게 사람들이 옵니다.
여러분의 일들도 마찬가지예요. 내 열심으로 뭔가 프로젝트를 하고 뭔 계획하고 이렇게 머리 굴리고 공부하고 유튜브 보고 될 것 같죠? 안 됩니다. 머리가 아프고. 그러나 주님께 맡기고 주님 의지하고 해보십시오. 그러면 저 멀리에서 보는 관점으로 착착착착 이게 보이면서 마음이 편안하며 갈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승리했다고 절대 방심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음, 내 마음에 방심이 들어오면은 거기서부터는 하나님의 역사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더 작은 일이든 항상 하나님께 의지하며 기도하는 훈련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매사에 범사에 그를 인정하는 훈련하는 겸손한 내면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나는 말씀 듣고 은혜 받으니까 나는 뭔가 원리를 깨달았어요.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돼요. 아니에요. 원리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원리를 이제 내가 삶 속에서 주님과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말씀 좀 아니까 될 것 같아요? 아니에요. 겸손하게 말씀의 능력인 주님과 함께 해야 되는 겁니다. 항상 여러분 겸손함을 잊지 말고 주님을 찾으세요. 이 삼천 명이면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서른여섯 명이나 죽고 그들이 패배하고 백성들의 마음이 물같이 녹아졌어요. 근데 여호수아는 거기서 하나님 앞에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울면서 하나님 어찌하여 이런 일이 있습니까? 회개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넘어졌다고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빨리 여호수아처럼 관계 회복에 집중해야 돼요. 뭐 때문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까? 그걸 물어볼 줄 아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뭐 남 탓하고 환경 탓하고 발전이 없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깨달아야 발전이 있는 거예요. 그걸 자기 자신에게 적용할수록 자기 자신을 보면서 어디에 틈타는 것을 발견하고 돌이키고 이길 수 있는 거예요. 돈도 좀 잃어버릴 수 있어요. 뭘 좀 안 될 수 있어요. 가장 큰 자산은 무엇이냐? 깨닫는 거예요. 어디에서 내가 자꾸 틈을 주는가? 자꾸 내가 어느 부분에서 넘어지는가? 그 회개를 여호수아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회개는 축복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다시 할 수 있는 회개라면은 그 사람은 정말 신앙의 기초를 아주 아름답게 세우고 있는 사람이죠. 그러나 대부분들은 뭐 이런 관계 회복, 회개 얘기하면은 기분 나빠해요. 정말 그것이 지금 내가 삶 속에서 승리가 안 나타나고 자꾸 삶이 어그러지고 자꾸 삶이 틀어지고 지금 그럼 뭐 해야 돼요? 깨달아야 될 거 아니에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했는데 무엇 때문에 하나님 이게 자꾸 막힙니까? 안 됩니까? 어그러집니까? 하나님께 엎드려져야 되는 것이죠. 근데 그건 싫어해요. 그냥 그건 기분 나빠해요. 목회자는 성도들을 나, 잘못된 길을 가고 있으면 바른 길로 인도해 주는 게 목회자지, 그냥 귀에 좋은 소리만 들려주는 게 목회자가 아닌 거죠. 음. 그래서 여호수아는 회개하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도 우리가 이러한 은혜가 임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자꾸 마음이 답답합니다. 뭔가 일이 자꾸 막힙니다. 뭔가 될 것 같으면서도 이러한 이런 일들도 안 풀립니다. 주님, 무엇 때문에 그럽니까? 물어볼 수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주님 말씀하실 거예요. 너는 우선순위가 잘못됐구나. 너는 시간을 활용하는 것이 잘못됐구나. 너는 사람을 의지하는구나. 너는 첫사랑을 회복해야 되는구나. 그러면 엄청난 복이에요. 나중에는요, 이것이 회복이 안 되잖아요. 주님 뭐라고 그랬습니까? 나는 다시는 너희들과 함께하지 않겠다. 이 문제가 해결 안 되면 하나님은 함께하지 않겠다. 관계 회복이 안 되면 하나님의 마음이 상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동행하지 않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관계 회복, 회개는 축복입니다. 오늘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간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 아간을 제거해라. 예. 금과 은과 외투 한 벌과 전리품 중에 일부를 탐한 아간. 이백만 중에 한 명이 지은 죄이지만은 하나님 볼 때는 한 명이 곧 이백만 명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 아셔야 돼요. 공동체의 개념으로 보시는 거예요. 교회도요, 한 사람으로 안 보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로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개인이 아니라 이거는 한 족속을 넘어서 이스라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공동체의 하나님이에요. 이 가정도 보면은요, 하나님은 하나로 안 보고 한 사람 한 사람으로 보기보다 한 가정으로 보는 겁니다. 가정도 서로 사랑하고 하나가 되어줄 때 진짜 복이 임하는 거예요. 내가 잘해도 내가 부모하고 관계가 안 좋고 형제 간의 관계가 안 좋으면 복을 못 받습니다. 하나님은 그걸 하나로 보시기 때문에. 자식이 잘하면 부모가 영광을 받고, 배우자가 잘하면 또 배우자가 영광을 받고, 우리는 다 연결되어 있어요. 교회도 한 성도가 잘하면 서로 친교하고 봉사하고 섬기는 말로 서로 복을 받고, 목회자가 잘하면 성도들이 은혜 받고, 성도들도 잘하면 성도들 가운데 위로와 힘을 얻고, 서로 사랑으로 세워지는 공동체예요. 아간이 그 공동체와 하나 되지 않으니까 탐심이 틈타는 거예요. 지금 공동체보다 자기 먹고 배부르게 사는 게 더 중요하다. 예. 이거는 개인의 사소한 죄 같지만 공동체와 맺은 언약을 깨뜨리는 겁니다. 죄의 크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아간의 마음속에 품었던 그 탐심의 그 마음이 아이성을 이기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신 주님이 그깟 내 삶의 영적 전쟁 하나 못 이겨주겠느냐? 못 이길 수 있습니다. 내가 아간을 품고 있으면 하나님의 임재가 안 나타나는 거죠. 하나님의 도우심이 안 나타나는 겁니다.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에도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아간을 품고 있으면 내가 여리고성을 승리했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역사는 안 나타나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는 성령의 전이기 때문에, 성령님의 전이기 때문에 거룩한 내면을 갖지 않으면 성령님과 동행하며 승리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서 자꾸 아간이라는 것을 받아들이면은요, 패배하게 될 거예요. 하나님은 더 이상 같이 해줄 수 없을 거예요. 우리가 이 시간에 결론을 맺으면요, 항상 주님과의 관계 체크가 우선이에요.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섬기는 마음으로 주님과의 관계 체크가 우선이에요. 은혜를 받은 후에도 나는 교만해지지 않고 하나님과 관계 체크가 우선이고, 또한 사사로이 쉬워 보이는 일이라 할지라도 내가 할 수 있어, 난 다 할 수 있어 한 게 아니라 항상 겸손하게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이 일을 하나님께 인정하며 경외하는 마음으로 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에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시편입니다. 시편 이십오 편 십사 절. 하나님의 친밀하심 안에 거하면은, 관계가 좋으면 하나님의 언약, 우리를 향한 승리의 언약, 임마누엘의 언약은 이루어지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체크를 늘 하세요. 여러분은 영적 전쟁 가운데 있고 지금 영적 전쟁이 치열하신 분도 있고 패배한 분도 있고, 그렇다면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관계를 체크해야 돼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있나, 우리 가정에 이런 일이 있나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체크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내가 교만해졌던 거라, 또한 내가 악안을 품었던 거나, 또한 내가 하나님보다 세상의 죄악을 좋아했던 거나, 그거를 물어보셔야 됩니다. 영적 전쟁의 승패의 척도는 뭐다? 주님과의 관계다. 아멘. 여호와와 친밀함을 매일 느끼는 사람, 그 친밀함 안에 거하는 것이 여러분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이니, 여러분 밥 먹을 때나 소파에 앉았을 때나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해요. 주님을 사모해야 돼요. 잠잘 때에도 주님을 묵상해야 돼요. 항상 여러분의 마음에 말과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는 예배자, 주일날만 교회 가서 예배드리는 예배자가 아니라 삶의 예배자, 주님을 사모하고 경외하는 예배자가 되십시오. 그러면 관계가 좋으면 여리고 성도 무너뜨리지만 관계가 좋지 않으면 아이 성도 못 무너뜨립니다. 아이고 이것쯤은 될 줄 알았더니 안 됩니다. 안 돼. 항상 주님과의 관계를 체크하셨어. 그것은 뭐냐? 늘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두려움과 즐거움으로 매일 주님을 섬기는 자세를 유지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문제의 해답은 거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과 친밀함 안에 들어오면 그때부터는 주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주님을 사모하십시다. 주님을 예배하십시다. 주님을 더 섬기십시다. 거기에 해답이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을 예배하고 경배합니다. 항상 아버지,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알고 매사의 모든 일 가운데 주님과의 관계를 먼저 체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작은 것이라고 내 힘으로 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큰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속해 있으면 여리고성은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여, 외형적인 것에 마음 빼앗기지 말고 주님과의 관계에 집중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을 경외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섬김으로 주님과 정말로 기쁨의 신앙생활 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을 사모합니다. 주님을 예배합니다. 예배자가 되게 하시옵소서. 주님을 경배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으로 개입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나라 민족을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방역 패스가 심해지고 더더욱 더 아버지 통제 사회로 가고 있는데 무너질지어다, 무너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어둠의 세력들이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백성들이 깨어나게 도와주시고 교회들이 깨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밤에는 송구영신 예배가 있사오니 새해를 맞이하기 위하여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아버지 열한 시 예배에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밑에 음악 영상이 있을 것입니다. 그걸 클릭해 놓고 우리 기도하십시다. 정말 하나님의 관계 회복을 위하여서 하나님께 물어보시고 돌이킬 것 회개할 것들이 있다면 돌이키고 회개하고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